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에 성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주식회사 하이퍼스 3천만 원, 주식회사 인천대교 2,500만 원, 주식회사 하이퍼스 대표이사 정호남 씨가 2천만 원, 한상욱 씨가 2천만 원, 루가의료재단 나은병원 원장 하헌영 씨가 2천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어서 정양옥 씨가 1,500만 원, 임호식 씨 1,500만 원, 최은만 씨가 700만 원, 주식회사 현다이엔 500만 원, 태광물류에서 100만 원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에 성금 보내주실 분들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인천지회 계좌나 ARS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